안녕하세요. 어, 김정민입니다. 어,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어, 십팔 년이라는 어떤 시간 동안, 어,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진행해 오면서, 어, 운동 분야 속에서, 어, 또 활동을 해온, 어, 저의 삶과, 어, 그동안 겪었던 어떤 일들과 또 어떤 저의 생각을, 어, 결산해 보면서 이제 새롭게 다가오는 새로운 시대에 이제 변화가 있을 이 운동 분야 안에서 저 역시 어떠한 노력과, 어, 발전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영상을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제 열여덟 번째, 어, 영상이고요. 어, 주제는요, 어, 세상에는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여러분, 어, 굳이 뭐 운동 분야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어, 이제 사회에, 어, 발을 내디디면서, 어, 이제 그 가정을 떠나서, 어, 집 밖에서, 어, 모르는 어떤 타인들을 만나게 되면서, 어, 벌어지는 다양한 또 일들, 어, 그러한 어떤 에피소드들 중에서, 어, 정말, 어, 어떻게, 야, 어떻게 사람이 저런 사람이 다 있지? 어? 이런 경우들을 우리는 많이 이제 겪게 됩니다. 다 더욱이 지금처럼 이제, 어, 코로나라든지 이런 어떤 경제적인 공황, 이런 어떤 일들이 많이 벌어질 때는, 어, 약간 어떤, 어떤 자신을 좀 통제하지 못하고 좀 그런, 어, 좀, 좀 괴기한 분들이, 어, 많이 이제 눈에 띄게 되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코로나 초기에 뭐 지하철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고 있는 분에게 마스크 왜 안 쓰냐 했더니 뭐 슬리퍼로 이렇게 때리고 뭐 이런 일들이 있었죠. 근데 또 그런 것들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또 어느 정도는 약간 무덤덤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 뭘 이야기하냐면요. 이상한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이제 우리는 슬슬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죠. 그 전에는 간혹 가다가 한 분 한 분 약간 이상한 분들이 나와요. 그러면 야, 저건 뭐지? 저 사람 뭐지? 그러다가 우리는 이제 그러한 존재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게 뭐냐? 우리 뭐 이, 이런 거 있죠. 여러분들 뭐 일 호선 빌런, 지하철, 지하철 일 호선에 이제 가끔 등장하는 어떤 빌런들, 뭐 사 호선 빌런, 뭐 이런 우리가 빌런이라는 어떤 그 슈퍼 히어로 영화에 나오는 악당, 어, 괴기스러운, 독특하면서 자기만의 세계관을 갖고, 어, 타인을 괴롭히는 어떤 그런 빌런이라는 타이틀, 수식어를 붙여주는데요. 어떻게 보면 약간 유머러스한 어떤 일이지만, 어, 처음에는 어, 저 사람 뭐지? 미친 건가? 약간, 약간 좀 정신병자인가? 이런 생각으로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이랬던 게 이제는 어느 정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됐단 말이에요. 유머러스하게. 야, 저 사람, 야, 저, 야, 빌런 만났어, 빌런. 오늘 이러면서. 자, 정말 세상에는 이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가 발전해가고 또 코로나처럼 어려운 게 어떻게 보면 좀 중첩이 되면 어, 그런 분들이 오히려 더 눈에 띄게 되는 어떤 그런 어떤 효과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여러분이 어떤 여러분의 목표, 여러분의 이제 건강과 외형적인 변화를 위해서 발걸음을 하게 되는 이 운동 분야, 뭐 헬스클럽, 피티샵. 자, 여러분들이 헬스클럽이나 피티샵에 발을 들였을 때 어떻습니까? 헬스클럽이라고 가정을 하면 정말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응? 자, 몸이 좋은 사람, 몸이 좋지 않은 사람, 열심히 하는 사람, 대충 하는 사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사람, 맨날 유산소만 하는 사람, 맨날 웨이트만 하는 사람, 어? 둘 다 하고 싶지만 잘 못해. 그러니까 어물쩡거리다 가는 사람, 기구 정리 잘하는 사람, 자기가 쓴 거 아무데나 방치하고 남 생각 안 하고 가버리는 사람, 그걸 보고 아무 말 안 하는 트레이너, 또는 묵묵히 치우는 트레이너, 회원님들의 어떤, 어떤 그런 기본적인 매너를 갖추게 해드리기 위해서 회원님 기구 정리 하셔야죠 하고 같이 이렇게 해주는 또 트레이너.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운동이라는 이 주제 하나로 같은 공간에 모여서 한 시간, 두 시간 동안의 어떤 시간을 이제 소, 소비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어떤 헬스클럽의 대표로서, 또는 피티샵의 대표로서, 또는 이제 지금 여러분들처럼 회원으로서, 또는 그 안에 이제 트레이너로서 어떤 자신의 위치는 다를 수 있지만 그 공통된 시간에 그 장소에서 우리가 어울려져 있다는 거. 그러면서 남에게 피해를 주느냐, 아니면 내가 피해를 받는 사람이냐, 아니면 모두가 서로를 배려해서 누구 하나 피해를 보지 않는 어떤 그런 생활, 그런 시간을 갖게 되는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어, 이상한 분들이 많아집니다. 어, 이상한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건 뭘까요? 이상한 사람들이 원래 적었다가 수가 늘어나는 걸까요? 아니면 이상한 분들이 이상하지 않은 것처럼 절제하면서, 어, 좀 자기 성격도 좀 숨기고 이렇게 있다가, 어, 점점 뭔가 통제가 많고 코로나처럼 이렇게 뭔가 통제가 되고 억압되고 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어떤 감정 조절을 못해서 터지거나, 어, 분노 빌런 이런 거, 응? 분노 조절 장애? 어, 자기보다 약한 사람한테는 막 화내고 <laughs> 자기보다 세 보이는 사람한테는 화를 못 내면 그건 이제 분노 조절 장애가 아니더라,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분노 조절 장애는 자기가 대들었을 때 자기를 한 방에 때려 눕힐 수 있는 사람한테도 화를 내는 게 진짜 분노 조절 장애입니다. 어, 분노를 조절 못하는 거야. 맞아서 한 방에 뻗을 것 같지만 화를 내는 게 분노 조절 장애다. 어, 자기보다 센 사람한테는 분노를 조절하면 그건 분노 조절이 아니다. 어, 뭐 이런 얘기가 있었죠. 그래서, 어, 재미났던 또 기억이 나서, 어, 여러분께 조금 더 길게 한번 설명해 봤습니다.
자, 이런 어떤 감정의 조절과 어떤 자신의 어떤 욕구에 대한 불만과 어떤 자신이 지금까지 갖고 왔던 것에 대한 어떻게 보면 어, 결국 자기의 어떤 노력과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반복된 어떤 선택에 의해서 현재의 자기 모습이라는 게 정해지는데, 그렇지 않고 어떤 사회적인 불만이나 타인에 대한 불만들, 어? 자신보다 조금 경제적인 우위에 있는 분들, 오히려 자기보다 좀 착한 사람, 오히려 자기보다 뭔가 좀 매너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오히려 공격하려는 성향을 갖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반감을 갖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반감을 반, 갖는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음? 아, 저는 그런 분들에게 이제 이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건 아니고요. 자, 어, 회원의 입장으로서 헬스클럽에 갔을 때 정말 빌런 같은 정말 이상한 대표, 이상한 트레이너를 만나게 됩니다. 자, 어떤 이상한 트레이너예요? 자, 여러분이 이제 가서 헬스클럽에 가서 자, 운동 지도를 받으려고 합니다. 왜? 몸을 바꾸려고 등록을 했으니까 누군가는 지도를 해줘야 되죠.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쓱 봅니다. 근데 트레이너들이 다 피티만 하고 있네? 어? 그래서 저쪽에 이제 가가지고, 어, 뭐, 팀장이나, 어, 뭐, 매니저, 이제 관장, 어, 대표죠. 어, 관리자급한테 가서, 아, 여기는 선생님들 다 이렇게 피티하고 있으면 회원은 누가 지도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회원님, 어, 이렇게 좀 제대로 운동하시려면 피티를 받아야지 요즘은 피티 받는 게 대세입니다. 있다고 얘기를 하는 이상한, 어, 헬스클럽은 그곳에 등록하는 회원님들 모두를 위한 곳이죠. 그런데 피티를 받아야지만 지도를 할 수 있다라고 그게 당연한 것처럼 얘기하는 어, 정신 나간 빌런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 대표들 진짜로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헬스클럽에서 이제 지도를 받고 싶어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트레이너가 서 있어요. 그래서 가가지고 저 선생님 이거 좀 운동 좀 이렇게 좀 알려주십시오 했더니 되게 시큰둥해. 막 대충대충 알려주고 이래. 어? 이상하다. 내가 이 헬스클럽에 등록해서 육 개월 또는 일 년치 레슨, 아, 그 회비를 등록함으로써 그런 회원님들이 등록한 회비로 당신이 월급을 가져가는데 왜 당신의 월급을 주는 우리가 돈을 내고 지도를 받으러 왔는데 우리를 지도를 안 해주나? 당신은 월급을 받아. 그 월급을 받으면 지도를 해야 돼. 그럼 그 돈은 누구한테 나와? 회원님들한테. 그런데 회원을 지도를 안 하려고 그래.
쉽게 말하면 너한테 돈을 주는 사람이 회원이란 말이야. 근데 회원님이 와서 운동 알려줘 달라는데 운동 안 가르쳐줘요. 기분 나쁘게 틱틱거리고 대충 알려줘요. 그러면 회원님이 기분 나빠서 여기 뭐 배울 수도 없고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등록 안 하죠. 재등록 안 하죠. 회원이 푹푹 줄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등록하는 회원님이 없으니까 이제 헬스클럽 입장에서는 매출이 없으니까 트레이너 어떻게 돼요? 잘라버리죠. 자르죠. 어? 돈을 못 주니까 야, 너 미안한데 이제 더 이상 트레이너를 쓸 수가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트레이너는 자기 무덤 자기가 파는 거야. 회원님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더 소문이 나고 회원님들이 많이 와서 더욱 많이 이렇게 헬스클럽이 좀 이렇게 번화하고, 그러면 이제 관장 대표가 아, 우리 한 점 분점을 더 내자, 아니면 더 확장을 하자. 그래서 이 트레이너가 정말 열심히 하니까 급여도 올려주고 직책도 좀 올려주고 이런 게 있을 수가 있는데, 너한테 돈을 주는 사람들이 결국은 회원님들이란 말이야. 근데 네가 안 가르쳐? 그럼 회원님 안 오겠지? 그러면 돈이 안 들어와. 그러면 너한테 돈 준, 너한테 줄 돈이 없어. 이겁니다. 근데 대충대충. 자, 이런 트레이너도 있죠. 뭐 남자분들 가서 가르쳐달라고 하면 시큰둥 시큰둥 하고는 또 아리따운 아가씨가 가서 좀 알려달라고 말도 안 해도 알려줘. 어, 아가씨가 알려달라고 하지도 않는데 가가지고 계속 알려주려고 하니까 아가씨가 어, 저기요, 저 제가 혼자 할 거거든요. 이렇게 또 하는 그런 이상한 트레이너가 있습니다. 회원님이 물어봐도 안 알려줘. 당신을 먹고 살게 해주는 게 회원님인데 회원 지도를 안 해. 귀찮아해. 그냥 한 달 지나고 월급 받아서 보충제 사서 먹고 어, 지 몸이나 키울 이상한 생각을 하는 그런 헬스장 트레이너 빌런. 트레이너가 아닌데 트레이너의 탈을 쓴 빌런. 트레이너 탈 빌런? 어, 탈, 트레이너 마스크 빌런이다. 어, 트레이너의 마스크를 쓰고 있는 빌런이다. 음. 자, 뭐 대표, 어, 뭐 피티를 안 받으면 지도를 당연히 못 받는 것이 요즘 추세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정신 나간 빌런 같은 이제 관장들도 있고요. 회원님들이 운동을 갈-, 알려달라고 해도 운동을 알려주지 않는, 어, 자기를 먹고 살게 해주는 사람들이 누군지를 모르는 정말 개념 없는 정신 나간 이제 트레이너들도 있고요. 또 다른 쪽에서 바라보면, 어, 다수가 이용하는 시설에 와서, 어, 물을 먹고는 바닥에다가 막 뱉는다든지, 어, 기구를 사용하고 아무데나 막 버리고 다니고 무게를 엄청 껴놓고 그 뒤에 본인보다 약한 남자분이나 또는 여성분들이 이제 웨이트를 해야 되는데 무게를 잔뜩 껴놓고 정리도 안 하고 가버리고, 그러는 기본적인 어떤 다수가 이용하는 시설에서 정해진 어떤 규칙, 룰, 그런 거를 지키지 않는, 어, 그런 회원님들도 있습니다. 정말 이상한 회원들도 있습니다. 그런 이상한 회원과 이상한 트레이너들을 보면요, 각자 집에서 뭐 아파트라든지 이런 데서 일반 주택에서도 분리수거 규칙, 뭐 쓰레기 배출 규칙 이런 거, 뭐 일반 쓰레기 규칙 이런 거 하면 지키는 것 같습니까? 그런 빌런들은 안 지켜요. 헬스클럽에서 어, 정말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는 그런 회원 빌런, 트레이너 빌런, 대표 빌런, 그런 사람들은 이 사회적으로도 어, 여러 명에게 피해를 줍니다. 어, 벌써 뭐 어떤 식당 가서도 사람들 불편하게 하고 뭐 어디 예약도 하고는 안 가고 어? 미리 얘기도 안 하고 안 가고, 이런 어떤 빌런들의 공통점은 사회적인 어떤 개념이 없고요. 어, 자신만 생각하는 어떤 이기주의, 개인주의에 크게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어떤 공통점을 알게 되면 그들을 피하는 스킬을 이제 갖추게 되는데요. 그 중 하나가 어, 예를 들어서 이제 트레이너를 구인을 할 때 트레이너가 처음에 보내는 이력서를 보면 어, 자기의 어떤 그런 몸에 대한 것을 이렇게 들여다내놓는 어떤 그러한 자기소개나 이력서냐, 아니면 전문적인 어떤 지도와 회원님을 지도하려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뿜어내고 있는가. 그리고 실제 면접을 할 때 면접을 지키러 오는 시간과 품새, 옷, 다, 옷을 입고 오는 그 꾸밈. 왜냐면 면접이잖아요. 근데 트레이너들이 대부분 추리닝 입고 막 와요. 트레이너니까 추리닝 입으면 되겠지. 면접이란 말입니다. 기본적인 매너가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응? 그 뭐 작은 어떤 헬스클럽에 트레이너가 너무 안 들어와서 한 명이라도 오십시오 하는데 가면 뭐, 트, 뭐 빤스만 입고 가도 뽑아주겠죠. 어? 그런데 제대로 된 곳이면 면접 그따위로 가면 합격 안 시킵니다. 그거예요. 자, 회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정말 어떤 운동업체 대표와 트레이너가 정말 쓰레기다, 빌런이다. 또 대표와 또 어떤 트레이너, 그리고 회원들이 봤을 때도 저 회원은 정말 쓰레기 같은 회원이다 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어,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뭐, 어, 여러 가지 규칙들이 어, 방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헬스클럽이나 피티샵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적용이 됐었고, 그 적용이 되는 과정에서 불만이 표출되고 타인을 생각하지 않고 좀 개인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눈에 띄게 되면서 이제 많은 대표들이 어, 그런 좀 회원들을 이렇게 내보내면서 어, 좀 정상적으로 어, 타인을 좀 배려하면서 자기 목표까지 좀 이룰 수 있는 어떤 사회적인 어, 그 기본적인 개념과 인식의 수준을 갖춘 회원님들로만 이렇게 알차게 어, 운동 장소를 구성해서 가려는 대표들이 많아졌고요. 그리고 트레이너들도 어, 다수를 지도하면서 이제 뭐 레슨에도 충실하고 일반 회원님에게도 충실하고 이 스투, 스튜디오나 어떤 헬스클럽의 어, 방역, 건강을 위해서 또는 어떤 기본적인 모두가 이용하는 시설로서의 어떤 규칙과 룰을 지키기 위해서 트레이너가 솔선수범해서 막 이렇게 열심히 하는 트레이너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하는 트레이너들을 보고 열심히 안 하는 트레이너들은 이제 비꼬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상한 소문을 냅니다. 아, 저는 저 트레이너는 지도는 못하면서 저렇게 막 청소만 열심히 하는, 뭐 지도는 못하면서 기구 정리만 저렇게 열심히 하는, 뭐 이런 비꼬는 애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제 대표들이 딱 봤을 때, 야, 트레이너로서 아, 진짜 이제 우리가 필요한 트레이너가 누구구나라는 걸 알게 됩니다. 이러한 시기에는 빌런들만 이렇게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게 아니라요, 트레이너로서의 어떤 기본적인 자질과 노력과 직업, 직업인으로서의 어떤 트레이너라는 직업의 가치관을 갖고 있는가. 회원들은 여기 있는 매너 있고 규칙을 지켜서 운동을 해나가는 이 기본적인 개념과 사회성을 갖춘 우리 회원님들에게 피해가 될 만한 회원인가? 아웃. 야, 그 트레이너로서 가치관도 몰라. 없어. 직업관도 없어. 아웃. 이제 이런 시대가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트레이너도 정말 자신의 어떤 직업에 충실하고 자기를 먹여 살려주는 회원님의 어떤 소중함을 알고 지도를 하고, 또 대표들도 그러한 트레이너와 회원님이 만나서 운동을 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런 장소를 그렇게 꾸려 나가야 되고, 회원님들도 여러 명이 이용하는 시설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어떤 매너를 갖고 어, 어떤 헬스클럽이나 피트니스의 규칙을 따라주시는 그런 회원님들로만 이렇게 구성이 된, 어, 곳들이 이제, 어, 어느 정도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뭐 회원님을 환불을 시킨다, 트레이너를 자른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약간 이제 뭐, 어, 좀 부정적인 이야기들도 안 나올 수는 없지만, 어떤 이런 시대적인 흐름과 변화 속에서 뭔가 정말 다수에게 좋은 어떤 변화가 있을 때 거기에 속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불만을 갖게 될 겁니다. 뭐 기구 정리하기 싫어하는 분들, 음, 뭐 트레이너인데 지도하기 싫어하는 트레이너, 어, 뭐 이런 분들은 불만을 갖겠죠. 왜 그러냐? 어? 난 이상한 거 아닌데 왜 그러냐? 원래 이, 그 빌런들은 자기가 빌런인지 잘 모릅니다. 어, <laughs> 빌런인 줄 몰라요. 자기가 빌런인 줄을 알면, 어, 그거는 정말 무서운 사람이죠. 그건 <laughs> 진짜 무서운 사람이고, 대부분 빌런은 자기가 빌런인 줄 모릅니다. 그래서 불만을 갖는 사람은 자기가 빌런인 줄 모르고 불만을 가져요. 그러면 그런 불만을 갖는 사람들끼리 모아서 헬스클럽 하라고 하면 잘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어? 마음 편할 거 아니야. 기구 정리 안 하는 회원들, 남, 남 피해주는 회원들로만 모아놨어. 그리고 거기에 지도 안 하고 기구 정리 안 하고 트레이너로서 직업관이 없는 트레이너를 같이 모아놓는 거야. 그럼 거기는 어떨, 어떨 것 같아요?
무슨 그 옛날 막 그 무슨 어, 매드맥스라는 혹시 영화 아십니까? 옛날에는 멜 깁슨 영화, 얼마 전에는 이제 톰 하디가 어, 출연을 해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영화가 촬영됐었죠. 매드맥스. 그 지구가 핵전쟁 같은 걸로 멸망을 하고 막 약육강식 막 사람 막 두들겨 패고 막, 어, 힘없으면 <laughs> 막 이렇게 되는 어떤 그런 시대의 어떤 그런 장소가 돼 있을 거예요. 막 기구 정리 아무도 안 하지, 하라고 얘기도 안 하지, 덤벨 막 던져져 있지, 막, 막 유리 다 깨지고 막 그렇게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만 모아놓으면. 근데 그런 분들이 어, 어떤 정말 매너를 다 지키는 사람들 안에 매너가 없는 사람이 한 명이 와 있으면 모두가 매너를 지키니까 자기도 지킵니다. 다 지키고 있으니까 자기 혼자 안 지키면 딱 티가 나고 자기가 이상한 사람처럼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그 매너가 있고 어떤 사회적인 어떤 룰을 지키는 그런 큰 집단에 싹 들어와서 눈치 보면서 그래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지만 다 지키니까 자기도 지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못 참는 사람들이 이제 생긴 거예요. 길어집니다. 마스크 쓰라는 게 길어지니까 이제 나 쓰기 싫어. 나 쓰기 싫은데 왜 그래? 어? 왜 그래? 어? 자유국가에서 막 이러면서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 그런 분들은 이제 뭐 저기 어, 마스크를 안 쓸 수 있는 어떤 무인도 같은 데다가 <laughs> 마스크 쓰기 싫어하는 사람들만 잔뜩 이제 모아, 모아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왠지 그러면 어, 거기 안에서 이제 뭔가 이렇게 감염병이 돌고, 어, 그러다가 이제 뭐 그, 어, 킹덤처럼 이렇게 뭐 좀비 이런, 이런 게 뭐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생사초 이런 거. 아, 농담이었습니다. 어, 어, 농담이니까 또 이렇게 너무 깊게 또 생각하시지 말고요. 자, 그래서 요번 영상의 이제 포인트는 그거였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제 살아오면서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그 존재를 우리가 이해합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정말 많습니다. 독특한 사람들 많죠. 정말 이상한 사람들 많습니다. 근데 우리 주변에서 어떻게 어떠한 장소에 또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올지 모릅니다. 헬스클럽 또는 택시, 버스, 지하철 또는 회사 안에서 짧게 또는 길게 우리가 만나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으로서 또는 트레이너로서 또는 대표로서 자기가 속한 위치에서 누군가를 만나게 되죠. 근데 그 사람이 빌런일 경우, 자, 근데 이제는 우리가 그런 어떤 정신적인 스트레스, 감정 노동을 하지 않고, 어, 좀 더 자유로움을 추구하면서, 어, 그런 분들과의 어떤 거리를 두고, 어, 굳이 어떤 이런 거를 이어나가지 않게끔 하려는 이제 노력을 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고요. 어, 저 역시도, 어, 이제 지도를 하다 보니까, 어, 정말, 어, 지도를 받으러 왔는데 지도를 받지 않는 이상한 분들도 있습니다. 어, 지도를 받으러 왔는데 지도를 안 받아. 이런 거예요. 뭐 대학교 가고 싶다고 해서 대입학원에 <laughs> 등록을 했는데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이거 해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해도 안 해.
그 참 이상하죠? 어? 아니, 본인이 하고 싶어서 등록을 했다고 하는데 안 해. 그 뭡니까? 그 참 이상하죠? 어, 이거 안 하는 빌런이야. <laughs> 안 하는 빌런? 뭐 빌런만 갖다 붙이면 다 빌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정상적으로 계획과 실천, 어, 인생은 어떤 선택의 연속이죠. 우리가 그러면서 좀 더 나은 선택을 하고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발전을 거듭해서 자신의 어떤 경제적인 능력이라든지 자신과 함께하는 가족이라든지 부모 또는, 어, 자신과 알고 지내는 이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어, 이렇게, 음, 주는 그런 어떤 삶을, 어, 살아가는, 어, 분들이 많죠. 자, 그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어떤 그런 인간의 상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 저 역시도 이제 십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 한 분야의 전문 트레이닝을 진행을 하면서 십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몸을 담고 있는 이 운동 분야 안에서만 이야기를 해본다면 정말 정신 나간 트레이너와 대표, 그리고 정말 이상한 회원들 있습니다. 자, 그들을 이제는, 어, 점점 이 운동 분야에서 보기가 이제 힘들어지는 시대가 왔습니다. 대표들은 그런 회원들 이제 등록 안 받으려고 하고요. 전체적인 회원님들을 위해서 음, 빌런 안 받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빌런 트레이너 안 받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트레이너들도 빌런 관장이나 대표 밑에 가서 일을 하려고 안 합니다. 그러니까 대표가 이상해도 또는 트레이너가 이상해도 회원 이상해도 안 되는, 어, 그런 것을 이제 추구하는 시대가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어, 빌런 회원 이제 지도 안 합니다. 어, 빌런 회원들 뭐 이런 분들도 있어요. 몇 년째 계속 문의만 하고 온다고 하고 안 오고 온다고 하고 안 오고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나중엔 제가, 어, 차단을 해버립니다. 그냥. 그거는 뭐냐면 문의 빌런. 어, 이게 문의하는 것만 즐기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상담받으면서 기분 좋아해. 상담을 받으면서 뭔가 기분 좋아하지만 실제 뭘 하지는 않아. 이런 분들 진짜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문의만 하고 등록을 하지 않는 빌런. 그리고 어, 몸 만들기 잘하겠다고 열심히 하겠다고 나오셔서 계속 요리조리 결석하고 빠지는 분들, <laughs> 결석 빌런. 어? 요리조리 뭐하고 빠지다가 학, 그 회사에서 회식해서 빠지고, 뭐 친구랑 어쩔 수 없이 몇 년 만에 만나서 또 빠지고 계속 빠져. 빠지고 빠지고 하다 보면 이제 변명과 이유가 중복되죠. <laughs> 자, 그런 이제 결석 빌런들. 어, 저는 이제 지도를 하지 않고요. 저 역시도 감정 노동을 이제 하지 않고 변화되는 이 시대의 시기에 또 운동 분야 안에서 정말 열심히 하는 기본적인 개념과 어떤 사회성, 그리고 타인을 배려할 줄 알고 또 그런 분들만이 진짜 멋진 몸을 만들 수 있는 배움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이제 그러한 분들만, 어, 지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아웃! 어, 하려고 합니다. 자, 어, 여러분도 이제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제 연말입니다. 이제 한 달 지나면 새로운 이천이십삼 년이 다가옵니다. 자, 여러분과 나, 우리 이제 새로운 이제 다가오는 한 해에 보람 있고 발전되고, 어? 우리 그런 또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그리고 마스크를 벗는, 어, 그런 또 한 해가 되기를 소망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또 다음번, 어, 영상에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